안녕. 오늘도 역시나 먹으러 왔습니다.
속눈썹 붙인.
<laughs> 귀여운 베니씨. 저희는 <laughs> 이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그냥
샤슈파.
그리고 새우. 근데 이거 지금은 새벽 5시 50분입니다. 새벽이라고 하기엔 아침인가요? 3시에 일어나서 여태까지 잠을 못 잔 크리스탈입니다. 그러다가 <clears throat> 얼굴이 지금 너무 건조해서 뭐 좀 바르려고 일어났는데 지금 밖이 너무 이뻐요. 창문이 좀 더러운데 보이시나요? 이게 실물보다 좀 덜 이쁘네요. 실물은 저 해에서 이렇게 쫙 구름이랑 이 해 뜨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굳이 산에 가서 안 봐도 될 것 같은 비주얼이랄까. 이쁘죠, 여러분? 아, 근데 저한테 너무 점통을 비셔요. 아, 눈 아파. 너무 이뻐서 저만 보기 아까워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밝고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안녕. 오늘은 복고 패션. 여기 완전 눈썹 이상하다. 여기는
아니 여기 주차장에는 어디 있는지
춘식당입니다. 엄마입니다. 네, 메뉴가 있습니다.
달아주겠어.
맛있는 냄새.
그거 제육볶음 냄새.
갑시다.
근데 저 갈리는 거 있잖아.
맥주 마셔드릴게요.
맛있겠다. 많이 주셨네. 응? 많이 주셨네. 원래 이거 한 잔밖에 안 줘. 클랑. 짠.
몰라? 맛있겠다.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laughs> 여기 분위기가 좋지? 분위기 좋지?
음.
저녁에 오면 더 이쁠 것 같아.
음악도 좋고.
네. 소금도 주네. 아, 이게 오늘의 식사인가 보다. 이것만 사면 돼. 제육볶음. 제육볶음이랑 밥도 고봉밥이에요. 이거는 저는 딱 반만 먹을 거예요. 계란.
음, 맛있네.
맛있어? 그래? 제육. 이거.
가로수길 식물학에 왔습니다. 가봅시다.
저희 시그니처 저희가 있는 게 있어요. 여기 몽블랑이 이제 블랙커피 위에 크림 올라간 커피 메뉴고요. 요거는 이제 썸이라고 해서 약간 벚꽃 느낌 나게 크림 색깔 입혀서 드리고 있어요.
우와.
그다음에 블랑누아라고 해서 얼음은 안 들어갔는데 좀 차갑고 달콤한 우유 위에 에스프레소를 이렇게 띄워드려서 좀 이렇게 섞이지 않아서 더 각각의 맛을 잘 느끼실 수 있고요.
네.
요거 르마로는 약간 티라미수 라떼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세요.
뭐가 먹고 싶어?
몽블랑 먹어볼까?
네, 요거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그럼 몽블랑 하나랑 아메리카노 같은 게 어떤?
저희 지금 롱블랙 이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아이스로 하나 주세요.
몽블랑 한 잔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릴게요.
네. 저희 커피가 나왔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몽블랑이랑 아메리카노 롱블랙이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나와요.
깊숙이 들어 마셔야 돼, 빨리. 맛있지?
이거를 먼저 느끼고 이걸 씩 빨아먹으면 단맛이 싹 오면서 나 이거 닦아줄 사람 없네.
응.
<laughs> 자, 오늘의 저녁 밥상. 오랜만에 요리를 찍어보네요. 요즘 다이어트 식단, 건강 식단으로 먹기 때문에 찍은 일이 별로 없었어요. 대단한 요리를 하지 않아서. 오늘은 단호박 스프를 만들 거예요. 일단 단호박을 씻었고 전자레인지에다 한 3분에서 보면서 한 5분 정도 사이로 좀 돌려줄게요. 단호박이 돌아가는 사이에 양파를 썰어줄 거예요. 제가 칼질은 좀 서툽니다. 칼질은 요리를 되게 오래 했어도 칼질이 잘 안 늘어요. 양파를 caramelize화를 시켜줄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한 10분? 5분에서 10분 껍데기 벗긴 것 같아요. 저는 한 4분 돌렸는데 5분 돌려도 될 것 같고, 근데 문제는 뜨거워서 벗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런 데는 요쪽은 잘 벗겨져요, 양쪽에. 근데 이 사이드가 안 익어가지고 잘 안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1분씩 이렇게 돌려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더 잘 벗겨질 것 같아요.
단호박을 이렇게 반을 자르고 속을 파줍니다. 썰어봅시다. 어떻게 써는지도 몰라요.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썰게요. 저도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입장은 아니라서. 근데 이거 되게 간단하고 쉽게 맛있게 될 것 같아요. 네, 올리브유를 좀 살짝 부을게요. 원래는 올리브유 잘 안 먹는데 이거를 caramelize 하려면 얘를 뿌려줘야 돼요. 얘를 조금 온도 올라가면 양파를 넣을 거예요. 볶아줍니다. 양파에 단호박을 넣습니다. 얘기하세요.
단호박. 단호박을 넣습니다. 단호박.
호박을 넣고 어느 정도 익었으면은 제가 먹는 매일 두유예요. 설탕 0% 들어간 매일 두유를 여기 부어줄 거예요. 봐가면서. 자, 매일 두유 더 붓고 한 2개 부어도 3개 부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좀 끓여볼게요. 치즈 한 장을 넣었어요. 단호박 컬러가 나왔죠? 뭔가 로제 파스타 같은 그런 컬러. <laughs> 로제 파스타 같은 그런 컬러인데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조금만 식히고요. 너무 뜨거우니까 식히고 갈 거예요. 갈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끓여주면 끝입니다. 이제 다 맞고 저 이거 처음 써봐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지? 거의 단호박 죽인데? 조금만 비주얼이 됐어. 다시 부을게요. 여기다가 이제 이 후추 갈아서 조금 넣고 페퍼 조금. 단호박 습이 됐죠? 짠! 이렇게 담았습니다. 빵이랑 단호박이랑 단호박 안에 이 단호박이라고 있거든요. 요걸 좀 부셔서 넣을 거예요. 식감이 좋게.
맛은 설탕 같은 거 안 넣어서 그냥 단호박 맛. 뜨거워? 방금 한 거니까. 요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어때요? 맛이?
맛있습니다.
맛있어?
응,
설탕 하나도 안 넣고 그냥 단호박에 두유에 치즈 한 장 넣고 한 거야.
응, 응.
먹겠습니다. 안녕. 저 빵이랑 같이 먹어. 치즈랑. 빵에다 치즈 발라가지고. 짠. 저 원래 연남동 가려고 했는데 제 동생이 저를 배신해가지고 어찌됐든 <laughs> 여기 도착했습니다. 한남점으로 왔습니다. 연남점 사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소이 연남의 한남점을 왔습니다. 2층으로 가주세요. 응. 2층 여기. 소이 연남 2층 올라오세요. 한남점입니다. 소이연남 먹고 싶었는데. 호이 국수가 중간면이 있고 얇은 면이 있어. 너 뭐 먹을 거야? 중간면은 보통 사이즈고 그 보통 쌀국수면이고 얇은 면은 약간 그 분보싸오면 같은 거 있지.
아, 그냥 중간면.
그런 거야.
그냥 기본.
우리 소이 뽀삐아가 약간 롤 같은 뭐 그런 건데 이것도 되게 맛있대.
그럼 이걸로 먹자.
이거 먹을까? 아니면 쏨땀이 파파야 샐러드래.
쏨땀이 뭐지? 쏨땀? B세트 하나 주세요.
면은 어떻게 드릴까요?
면은 하나, 중간면 하나.
얇은 면 하나.
네.
감사합니다.
여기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뭔가 연남점보다 고급스러운 느낌? 맛있게 곧 할 예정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비율이 있어. 아, 그 메뉴판에 써져 있었는데.
실례했습니다. 주문하신 뽀삐아랑 솜땀 나왔습니다.
네.
이쪽으로 놔드릴까요?
네.
네.
왜? 왜 넣자마자 응 이래?
근데 면이, 아니, 면 식감이 너무 특이해.
별로야? 맛이 없어? 시큼해?
약간 시큼해.
맛없는 거 아니야?
어때? 약간 식감 특이하지? 면 식감이.
좀 퍼석퍼석한 맛?
응.
근데 맛있는데 나는?
응, 맛있어. 그냥 이 느낌을 처음 느껴보는 거라서, 응? 이런 거야.
음.
맛있어.
그리고 고기를 한번 먹어볼게. 맛있어? 그리고 쏨땀.
응.
쏨땀 봐주세요. 이게 땅콩이랑 파파야 뭐 이런 걸로 만든 거래. 나 처음 먹어봐.
나도 처음 봐. 실물을 아예. 어떠십니까?
맵다고? 맛있어? 오묘해. 오묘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뽀삐한지 모시겠는지.
뽀비야야, 뽀비야. 내 앞에 소 무슨 뽀비. 저 바삭한 소리. 어때? 맛있어?
이게 진짜 바삭해.
진짜 바삭바삭하다. 그녀는 이렇게 기뻐했다. 언니 이거 편집하면서도 보면서도 맛있겠다 이러고 있겠다.
이거랑 이거랑 제조법이 달라.
여기는 그냥 지나가는데 플라워가 문재인 대통령님 취임식 할 때 <laughs> 낸 꽃이, 아니 낸 꽃? 뭐라고 해야 되냐? 이림한 꽃장식을 이림한 꽃집이래요. 그래서 수민이가 여기가 이런 곳이었어?
꽃장식을 마친.
<laughs> 막 이러면서.
아, 뭔가 되게 큰 일을 하셨구나.
<laughs> 그니까 여기 요 간판이 너무 예뻐. 저기 아까 들어갔다 나왔는데 컵이 너무 이뻐서 보러 갔는데 컵이 98,000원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로 나왔어요. 더 이상 볼 이유가 없어졌다 이러면서 바로 나왔습니다.
맞아.
되게 작은 작은 샵이 되게 많다.
응.
그지?
응.
그리고 사람도 많아. <laughs>
뭐 이거?
아니 난 요 라인? 아니면 저 파란색 들어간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시원하고.
응.
샀어요. 여기는 헬로 인디북스입니다. 가보자. 택시를 잡는 여자. 우와, 글씨 이쁘다. 곰.
곰곰공이야, 지금.
응.
문문문.
원래 그거야?
아니, 원래 곰이란 단어가 그렇죠.
그래?
했어.
안녕. 심쿵이야. 너무 이뻐. 햇살 일광욕 하면서 자고 있어. 그지? 잘 자. 가자.
이뻐.
응? 잘 이제 다음 코스 네오문에 가겠습니다.
잘 찍었지?
뭐 이쁜 거 있어? 안 보여. 귀엽다. 이거야?
응.
야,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앨리스 먹는 거. 다다다다다다.
네온문.
여기 시리얼 파는 가게예요. 옛날에 우리 미드나잇 서울 갔던 그런 곳. 근데 사실 생각보다 별로 맛없었어요. <laughs> 되게 약간 삼청동 그 골목길 같기도 하고. <laughs> 안녕. 그니까. 간장 넝쿨이. 넝쿨 참. 짠! 여기는 아니라는 베트남 가정식 파는 데예요. 여기가 셰프 어머니 얼굴을 모델로 삼으셨다고 하네요. 승민이가 말해줬어요.
수염이 시켜놨어.
근데 되게 이쁘게 해놨다. 사람은 찍으면 안 되겠지만. 여기 앉아봐. 살짝. 건들지 않고. 사진 찍어줄게. 안녕. <laughs> 가다 보면 뭔가가 나오겠지. 함께 해줍시오.
저기 봐, 이런 거.
띵동.
상황극.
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지나가는 일반인인데요. 한 끼 같이 하실래요? 빙수,
맛있겠다, 그지?
다 가고 연남. 너무 귀엽다, 여기도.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귀여워서 뭐.
여기 너무 귀여운 게 많아. 다 가보고 싶어. 저희는 화기의 청국장을 왔어요. 너무 지금 갈증이 폭발하려고 그래. 이렇게. 수인이는 로얄 밀크티 야미랑 나는 헬로 콜드 블랙 해가지고 이거 따라주세요.
이렇게 흔들면서 따르면
응. 돼. 너무 많이 따르지 마. 그럼 얼음 다 녹아. 사는 게 꽃 같네. 플라밍고 귀엽다, 야. 나는 요거.
헐, 이거 귀엽다. 나 이거 못 봤어.
그지?
귀엽다, 이거. 근데 세븐이 없어 보이네.
이것도 귀엽다.
그지? 소중한 그대에게.
이거 이쁘다.
응.
내 가방에 달고 싶어. 얼만데?
우주만큼 많은 돈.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 예쁘지?
근데 문제는 내가 안경을 잘 안 닦는다는 게 문제야.
3,000원. 3,000원. 좀 닦아라, 사람.
너무 이쁜데 이게 공책이었으면 좋았겠다.
네, 좋아. 여기는
안녕.
여러분, 그 드림 질투하신 드라마 현장이 저희가 왔습니다. 여기 연남동이었다니. 저기 저 옥탑방에 공유진이 살고 여기에 갑자기 말이 생각나. 누구지? 남자 주인공 이름?
조정석?
조정석이 살았죠. 대박. <laughs>
자기에 대해서 부딪히는 소리.
여기는 연트럴파크입니다. 제가 산 부채. 제가 사줬어요, 언니. 한 30분 좀 넘게? 한 3, 40분 기다려서 들어왔어요. 근데 괜찮았어. 이게 뭐지? 짜샤이? 짜샤이. 이런 짜샤이. 이런 짜샤이. 근데 드립 받으라고. 내 드립 받으라고. 짜샤이. 이런 짜샤이. 짜샤이. <laughs> 너 냄새 쩔어. 이게 바로 가지튀김입니다. 너 이거 먹을 때 조심해. 즙 나온대. 냄새 대박이야. 사진 찍어야 돼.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서 저 하나 먹었잖아요, 이미. 반. 군만두 진짜 맛있다.
튀김 진짜 맛있다.
야, 이거 먹어봐. 나 군만두 너무 놀랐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